아, 야, 그쪽에서 별 얘기 없어?
아직 조용해.
이미 알아봤겠지. 소송해봤자 승산이 없다는 걸 이제 알았나 보네.
하, 왠지 불안해. 뭔가 이 폭풍 전야 같다고 해야 되나?
뭘 불안해. 야, 잊어버리고 다음 대회 준비나 다시 해.
그래, 그래야겠지. 아니, 웬일이에요, 이 시간에?
단합대회 하자고 해서 왔는데 아직 말 안 했어요?
아니, 뭐 온다고 확실하게 대답을 안 해서. <laughs> 앞집은요?
아, 좀 이따가 건너올 건데 하늘 아빠 모르고 있어서 좀 당황스러운데요.
아, 아 아니에요. 환영합니다. 아, 미리 알았더라면 뭐라도 좀 준비를 해놓는 건데.
아이, 준비는 무슨 준비요. 그냥 치맥 한잔 하는 건데. 우주야, 들어가서 하늘이랑 같이 먹고 놀아.
네.
어.
아유, 어쩐지 형이 맥주를 바리바리 싸갖고 오셨더라. <laughs>
아.
단합대회?
어.
아, 그래야 가서 재미지게 놀다 와. 그동안이야 밥맛을 한번 못 해봤을 텐데 가서 날 새도록 놀아도 돼야.
날 새도록은 무슨. 잠깐 다녀올게요.
그래요. 그러고 사는겨. 인생 뭐 있나?
매실차예요. 하늘이가 어릴 때부터 배앓이를 많이 해서 작년에 담근 거예요.
아, 잘 마실게요.
한재경, 너 너무하는 거 아니야? 나한테 저 매실차 한 번도 준 적 없잖아?
미투, 너무 차별하는 거 아닙니까?
아유, 왜들 그러세요? 두 분 주당들께서.
하긴 뭐 우리야 차보다는 알코올이지.
<laughs> 아, 맛있다.
아, 어, 향이 너무 좋아요. 아니, 어떻게 이런 걸 다 직접 담그세요?
야, 말도 마. 하늘이 아빠 주부 구단은 못 돼도 한 칠 단은 될걸?
참, 이거 덕분에 오늘 저녁 아주 포식했습니다. 반찬 가게 내실 거라던데 아주 대박 나실 거예요, 대박. 완전 맛있어요.
그래요? 고맙습니다.
자자자자, 그런 의미에서 우리 다 같이 건배하죠.
하여튼 이 아줌마 건배 엄청 좋아한다니까.
<laughs> 가득상가 친구들의 영원한 사랑과 우정을 위하여!
위하여!
<laughs>